와, 저도 저 그림을 기대하고 갔죠.
아. 아. <laughs>
어머, 웨딩 드레스. 이야, 어머, 너무 예쁘다.
오, 정수 멋있는데. 우리 아버님 너무 이쁜데.
누가 봐도 영숙 어머니야.
와. 그러니까 역시 그
어머.
어머니, 어떠세요?
네. 서운하죠? 난 시집 안 갔으면 했거든. 어머, 능력이 있겠다. 혼자 살아도 요즘에 좋은 세상이잖아. 근데 아유, 첫 때 그때 첫인상 선택할 때 어머, 내 스타일이야 그러는데 뭐 얘 심상치 않다 나는 생각했지. 정두가 보니까 멋지더라고. 우리 집 왔는데 보니까 지금은 괜찮아요. 기뻐요. 네.
영숙 씨네 가족들이에요. 아버님. 어, 쌍둥이 저기 동생, 언니.
어머님, 저희 코사지 한번 달아주세요. 근데 너무 배가 아플 것 같아요. 그러니까.
근데 이게 숨 막히더라고.
우리
우리 알지 언니? 언니 일로 와봐.
나 십육 주 때 결혼했거든? 너 몇 주 때 결혼했냐?
기억해?
제 십사 주잖아.
왜 그래?
맞아, 성별을 알고
기억하고 싶지 않아. 나는 성별을 몰라.
엄청 힘들대, 진짜.
이 가족의 트렌드죠.
아. <laughs>
<laughs> 그냥 뭐 가볍게 얘기할게요. 예, 예, 예. 결혼 전에 아, 뭐 이제 아이를 어, 같이 이렇게 또 아이와 함께 결혼식을 하는 게 다 요즘 많이 한다고 하더라고요.
그렇죠.
그죠? 예. 예, 그렇게 얘기할게요. <laughs> 마, 많이는 안 하나? 근데 결혼 안 해봐가지고.
아니 근데 진짜 아, 제 주변에도 안 생겨서 힘들어하는 애들 많은 거 보면은 진짜 축복이에요.
이상하진 않아요. 예. 아,
맞아요.
네.
근데 방송 나왔을 때 영철이라는 사람은 어땠어요?
저 사람은 아니었으면 좋겠다. <laughs> 사실 그랬는데, 예. 왜냐면은 너무 이렇게 잘생겼잖아요, 제부가. 예, 그래서 되게 인기도 많고 이럴 것 같아가지고 조금 이 사람은 아니었으면 좋겠다 했어요, 사실. 예, 근데 알고 보니까 더 좋은 사람이더라고요. 예, 뭔가 그냥 시원섭섭해요. 근데 지금 좀 배가 있, 있으니까 걱정도 되고 그래요. 예. 아, 너 너무 <laughs>
네, 친구들이 이렇게 뭐 재밌게.
리허설도 하는구나.
네.
이제 좀 떨려요?
아니요. 힘들어요.
떨려야지.
안 떨려. 아빠 떨려?
아, 난 긴장되는데 지금부터.
아버님 청심환 드셨어요?
아빠 세 번째.
청심환을 왜 먹어요? 세 번째 보내는데. 그래도 떨리네.
아버님도 저렇게 웃고 계시지만 또 아, 우리 고운 딸 또 그죠?
그렇죠.
뭐 시원섭섭하죠. 네, 뭐 특별하게 우리 김한샘이 좀 시집 늦게 간다고 했는데 우리 큰 딸도 그렇고 음. 막둥이도 그렇고 너무 일찍 가서 음. 좀 아쉬웠었거든요. 음. 이제 본인도 좀 늦게 간다고 하더니 또 나는 솔로 또 이렇게 출연해가지고 <laughs> 좋은 남자 만나서 음. 둘이 하니까 뭐 기분은 좋아요. 네. 저희 아버지입니다. 아, 멀리서 오셔가지고 지금 많이 피곤하실 텐데.
솔직한 얘기로 섭섭하다고. 걔가 서울 사람이 될 줄이라고는 생각도 못 했는데 좋은 사람 만났으니까 그 어, 여건에 맞춰 살아야지. 음. 애가 또 한샘이 우리 저 아가야 만나고 나서 많이 마음이 이 하는 행동이나 그 좀 많이 바뀌었어, 성격이. 그래서 막 그 참 다행으로 생각하고 참 무뚝뚝한 아들이었는데 지금 많이 자상하거든요. 그거 하나만으로도 뭐.
우리 누나들.
아, 그, 그 전설의 누나들. 아, 전화 통화했다. 예, 예, 예.
내가 결국 선택한 애는 좀 막내 누나 같은 좀 여왕님 느낌인데.
감당할 수 있겠나? <laughs> 나이는 어려?
어, 서른이야, 서른.
어리기만 하면 일단 작은 누나가 잡을 수 있다.
<laughs> 뭘 잡아. 그런 말 하지 말랬잖아. 놀랜다고.
그때 약간 너무 예능적으로 전화를 해서 한샘이도 좀 많이 걱정을 하더라고요. 근데 또 같이 여자 세 명인 집안에서 같이 이렇게 커놓으니까 서로 공감대도 많고 만나보니까 걱정보다는 더 잘 지내고 있습니다.
너무 누나들이 무섭고 기 세다고 소문나가지고 말도 못하고 다녔어요. <laughs>
우린 조용히 있었지. 그래서 말 그대로 시월드를 연상케 하는, 아는 척도 못하고 나서지도 못하고.
오해 한번 풀어야죠.
그럼요. 고스톱 한번 치면서 풀어요. <laughs>
한샘아, 무서워하지 마. 예쁘게 잘 살자.
<laughs>